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브리타임 감독 김은지입니다.
저는 어떤 거짓은 진실보다 강하다의 감독 김혜빈입니다.
저는 우리가 사는 집 감독 정서우입니다.
저는 투명한 맹점에는 그 애가 산다의 감독 김윤서입니다.
코로나가 오고 본격적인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사람들이 커뮤니티에 접속하는 빈도수가 많아졌죠. 커뮤니티에서 우연히 정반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 친구가 된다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화를 구상하게 됐습니다. 박서진은 커뮤니티에 과하게 몰입해서 인간관계를 다 놓아버린 캐릭터인데요. 조금 극단적일 순 있지만 온라인으로 가상의 인간관계를 쌓아가는 현대 사람들의 모습을 대변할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좀 예민한 이미지와 푸근한 이미지로 대비가 될 수 있게끔 하는 데에 신경을 썼습니다. 둘 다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의 일환으로 에브리타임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은 동일한데, 이수아 같은 경우는 자신의 슬픔을 표현하는 데에, 또 박서진 같은 경우는 누군가를 비하해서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이 좀 다릅니다.
어떤 거짓은 진실보다 강하다라는 제목은 삼 차 시나리오가 되어서야 정해진 가제였어요. 시놉시스는 하룻밤 만에 나왔었는데 제목을 정하는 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제목은 모든 내용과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담을 수 있어야 한다는 점에 초점을 맞춰서 며칠 밤을 고민하다가 나온 제목이 지금의 제목입니다. 직관적으로 영화를 보는 사람이 어떤 거짓은 진실보다 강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 흔히 하얀 거짓말이라고 말하는 거짓말이 결국 다른 사람에게 좋게 작용하는 경우에 그 거짓말을 좋게 봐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토론도 하고 하잖아요. 저는 거짓말이 좋게 작용할 수 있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 그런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구상했던 것 같습니다. 주인공인 수희는 친구 주연의 죽음 직전 마지막 통화에서 진심이 아닌 말을 뱉었던 것을 후회하는 인물인데 그래서 죽은 뒤에도 계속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주영이 주현의 입장에서 대답하는 내용을 통해 영화를 보는 사람들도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가 주영과의 전화 통화에서 하는 대사는 주영의 이름이 비고 인물들의 사연이 구체적이지 않았던 일 차 시놉시스에서 썼던 대사입니다. 친구의 대사로 영화 내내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주영이 사실은 귀신을 보지 않는다는 점을 드러내 충격을 주려고 의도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좀 더 인상적인 대사로 영화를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동아리 부원들이 저 대사로 영화를 끝내는 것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저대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부원들의 피드백으로 영화가 완성된 부분이 큰 것 같아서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놉시스 쓸 때 작성했던 기획 의도가 죽은 사람과의 마지막 대화는 평생 기억에 남지만 그 마지막 대화가 항상 진심으로 뱉은 말은 아니기 때문에 후회가 따른다. 그 사람들은 전하지 못할 말을 가슴에 안고 산다. 근데 만약 그 말을 전할 수 있다면, 죽은 사람에게 못다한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이라는 생각이었는데요. 오디션을 볼 때도 주영의 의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주영의 어떤 인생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영화를 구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우리 또래 청년들이 겪는 어려움이 무엇이 있을까 였습니다. 가장 먼저 떠올린 것은 바쁘게, 치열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었는데 청년들이 개인의 상처를 돌볼 틈도 없이 각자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로 인생을 달린다는 것이 가장 먼저 생각났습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사회는 청년들이 상처를 치유할 여유를 주는가? 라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보장되어야 할 집이라는 주거 공간에서조차 상처를 치유받을 수 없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연대를 통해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담고 싶어 우리가 사는 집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집은 전반부와 후반부에 전혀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진영이 유정에게 마음을 열기 전인 영화의 전반부에서 집은 단순히 주거 공간으로서의 역할만을 이행합니다. 동시에 발자국 소리라는 진영의 트라우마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무책임한 사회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후반부로 가고 진영과 유정이 소통하면서 집은 진영과 유정에게 물리적인 안정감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장소로 변모합니다.
아무래도 반지하라는 집의 구조적 특성을 가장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구상할 때부터 진영의 트라우마가 가장 주된 포인트였기 때문에 트라우마와 집의 특성을 잘 연결지을 수 있는 장소를 선택했습니다. 진영이 트라우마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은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무책임한 사회 속에서도 자신을 응원해주고 자신의 응원을 받고 살아갈 용기를 얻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한다면 더 이상 트라우마에 지는 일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맹점이라는 단어를 쓰게 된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영화 시나리오를 쓰던 중에 읽던 책에서 맹점이라는 단어를 접했습니다. 알고 있던 단어이긴 했지만 정확히 무엇인지는 몰라서 찾아보게 되었는데, 우리가 물체를 볼 때 상이 맺히지 않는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를 맹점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맹점의 존재를 모르고요. 마침 민지의 상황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여 사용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영화에서 맹점은 민지를, 더 나아가 복지 시스템이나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사람들을 상징하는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디션을 보러 오신 배우님께서 해주셨던 질문인데요. 큰 의미가 있는 제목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맹점이라는 키워드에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를 강조하려고 투명한, 그리고 그런 맹점과 같은 위치에 민지가 있으니까 그 애가 산다 해서 투명한 맹점에는 그 애가 산다 라는 제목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토론 소모임을 했었는데, 이때 생활과 윤리 과목에 나온 딜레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만약 약사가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부른 약을 사지 못해 아내를 살리기 위해 절도를 저지른 남자가 있다면 그를 처벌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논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토론이 조금 주제를 벗어나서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만든 국가의 책임이 아니냐, 국가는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해줘야 하는데 복지에 있어서 실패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복지나 법이라는 게 항상 모두를 도와주고 지켜줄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가라는 큰 규모를 다루는 게 법, 그리고 복지 시스템이기 때문에 항상 빈틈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사각지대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의도했습니다. 처음에는 민지를 귀신으로 알던 사람들처럼 관객분들도 민지를 귀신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해서 공포영화 같은 분위기로 끌고 가다가 오히려 민지가 귀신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진 이후는 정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로 전환시켜 약간의 반전, 의외성이나 재미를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온더플로어에서 한 번 찍는 단편 영화에 좋아하는 두 종류의 연출을 다 써버리고 싶었던 것도 큽니다. 제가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의 킬링 디어 같이 연출이 독특한 스릴러 영화도 좋아하고 대만 뉴웨이브 장르의 담담하고 정적인 롱테이크와 롱샷을 많이 사용하는 연출도 좋아해서 조금 욕심을 내본 결과이기도 합니다.